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와, 오늘 여기 행사 있나 봐요. <laughs> 어, 정자, 정자.
정자 아니야? 정자.
정자 만나니까 어떠세요? 반갑죠?
반갑다.
예. 양훈이 오빠, 정자 보니까 어때요?
좋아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어떻게 지냈어요?
잘 지내고 있습니다.
아유, 잘 지냈어요?
예.
정자 생각했어요?
했습니다.
네, 정자 생각했어요? 얼마큼 했어요?
많이.
어? 정자 생각 얼마큼 했어요?
많이, 많이, 많이.
보고 싶었어요.
양훈이 오빠 여전히 쑥스러운데?
보고 싶었어요.
<laughs> 보고 싶었어요?
보고 싶었어요. 예.
예, 저기 시월 삼십 날 정자가 수요일 아침마당에 나와요.
너무 보고 싶었어요. 어, 어, 노래 불러.
응원 많이 해주세요. 아셨죠?
어?
응. 어머, 안녕하세요.
어?
여기 화면 보시고 화면 보시고. 예, 인사 인사. 어떻게 잘 지냈어요?
예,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어이구, 하는 일 잘 되고요.
어머, 뭐, 뭐, 예, 잘 되고 있습니다.
음, 아이고 반가워, 아이고 반가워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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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뭐 한대?
오늘 여기 양훈 오빠가 행사가 있나 봐요. 그래서 축하 메시지 띄워 보냈습니다. 그죠?
예.
네.